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3단입니다.
정원직 사범하고 한번 더 볼게요. 베팅하실 분들 베팅하시고. 원앙마오를 차렸네요. 원앙마 차렸는데 지마추 찾기 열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귀마 한번 올려볼게요. 변형 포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포를 넘기네요. 이러면 그냥 정형 포즈 둘게요. 저는 우원앙마 둘 줄 알았는데 우원앙마를 안 두네요. 그냥 정형 두겠습니다. 좌원앙마죠. 이러면 차를 먼저 걸고 한칸 들어서 볼게요. 찾기를 열고 둔다. 면포 해보고 상위 변으로 나가던가 할게요. 포가 이렇게 넘을 겁니다. 상위 변으로 나갈게요. 변으로 상위 나가고 찾기로 빠오. 형님 좀 베팅을 좀 작게 하십시오. 게임머니입니다. 현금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일단 찾기를 열고 귀상 진출할게요. 좀 베팅을 좀 재미로 하시고, 괜히 또 많이 이제 베팅하다가 이러시면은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즐기시는 입장으로 게임머니 베팅은 소액으로 재밌게 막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방어철이죠. 아, 갑자기 얘기하니까 땡기네. 상위 진출하고요. 이쪽으로 쓰면서 이쪽을 보완하는 수 돋네요. 천천히 공략하겠습니다. 천천히 공략할게요. 저는 마가 이제 뜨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좀 올려놓을게요. 마가 뜨면 이제 막으면 되니까 여기 올리는 수로 먼저 방비를 합시다. 올리는 수로 먼저 방비를 하고, 졸병대를 붙이는 수는 별로 없고, 그러게요. 한 잡고 싶습니다. 저도 한 좀 잡고 싶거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후수 원앙마를 가장 안 좋아합니다. 후수 원앙마. 후수 원앙마 상대로 제가 조금 승률이 좀 안 좋습니다. 다른 포진 비해서. 대회 나갔어도 계속 <laughs> 후수 원앙마 걸려가지고 최근 대회 지금 5대 붙어가지고 다 후수 원앙마랑 붙었거든요. 형태를 많이 갖추고 좀 단단하게 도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저도 더 볼게요. 포와 차를 먼저 안 걸어보고, 일단 면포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을 노리러 가는 거거든요, 저는. 여기 나중에 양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포가 넘어가지고 여기 나중에 양득 노리수 좀 더 보려고 하거든요. 이 포 넘어서 이 졸랑겨 가지고 여기를 노리는. 그러게요. 초를 잡는 게 괜찮은데 후수 원앙마라 두는 걸 안 좋아합니다. 후수 원앙마. 귀마는 괜찮은데 뭐 양귀마나 후수 원앙마에 대해서 조금. 그리고 이제 포를 넘겨가지고 지금 여기가 매달려 있죠. 올리지 못합니다. 그죠? 산길이니까. 평소대로 좀 안 두고 좀 다르게 좀 두고 있습니다. 뭐 정석대로 두면은 정원직 사범이 아무래도 연구를 좀 많이 했겠죠. 지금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상해에서 양득을 치는 수, 그런 수 노리고 있습니다. 상으로 여기 양득 때리려고 하거든요. 아, 막아놔서 지킨다? 뭐 저렇게 둘 수 있죠. 상으로 치면은 마로 지키겠다. 일리가 있네요. 이쪽을 잡아가지고 졸병대 붙여봅시다. 네, 맞대는 수는 안되고 졸병대 붙이겠습니다. 졸병대. 졸병대 붙여서 이쪽 라인 잡을게요. 이 졸병대를 붙이면서 이쪽이 약하기 때문에 여기 나중에 장군 부르고 상도 좀 눌러놓고, 한 형태가 별로 안 좋죠. 원앙마, 보통 이런 원앙마 이런 식으로 안 두죠. 그죠? 이 형태를 좀 나쁘게 지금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정대로 한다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어제 이겨서 그런 건가? 졸병대 붙여볼게요. 먹고 이쪽을 계속 압박해 봅시다. 졸병대를 계속 붙여보려고 합니다. 장구를 못 부르고요. 그죠? 당겨서 졸병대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당기면 피하나? 미는 수, 먹는다, 장군. 사로 받으면 먹으면 되고, 그럼 천궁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둘 수도 있고요. 밀어볼까요? 그냥? 변칙적으로. 먹으면 장구를 부른다. 사로 받으면 먹는다.
별론가? 요렇게 더 보죠. 일단 압박을 합시다. 먹으면 이제 대처하겠다, 그런 의도 같네요. 상이 빠져가지고 상 뜨는 수를 노려보죠. 먹으면 상으로 먹겠다는 겁니다. 면포 노리면서.
10초 남았습니다.
상이 이 자리 뜨는 수가 무섭죠. 면포를 노리는 수기 때문에 요런 수가 좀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는 먹고 들어가고 상 뜨겠습니다. 다음에는 무조건 먹을 겁니다. 먹고 차가 먹으면은 상으로 뜰 거거든요. 오늘도 관전자 볼까요? 몇 명 있나? 130명 보고 있네요. 어제 한 240명 정도 <laughs> 보시던 것 같은데. 일단 포를 먼저 노려보고요. 밀고 가죠. 밀어 넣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면포를 뭐하죠? 때려버리니까. 미는 수 있습니다. 미는 수. 네. 미는 수 있습니다. 마가 조금 뜰 데 없죠. 밀면은 이제 이 마가 죽거든요. 포가 이렇게 넘겠다는 거네. 중앙으로 모아봅시다. 천천히 두죠. 단단하게 둘게요. 이래버리니까 별 수가 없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지켜주고. 네, 리그대국 지금 두고 있습니다. 상이 일단 나왔고,
10초 남았습니다.
시간 연장 누를게요. 포가 이제 말을 걸겠다는 건가? 천천히 가겠습니다. 한번 수비를 하죠. 사놓고 포를 넘겨가지고 이 말을 좀 노리면서 그렇게 둬봐야 되겠네요. 사놓고 이 말을 노리는 수 좀 더 보겠습니다.
뭐 장군수 두겠다는 건가요? 마가 이제 뛰어들 수도 있다 이런 거네요. 차가 일단 먼저 빠졌죠. 일단 요쪽을 보완합시다. 보완해주고 밀어가지고 이 말을 좀 쫓는 수를 좀 둬야 되겠네요. 이렇게 쓸어서 이 말을 좀 쫓고 가야 되겠습니다. 포를 다시 면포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은근히 나중에 이제 양득을 노릴 수 있거든요. 상으로 이제 치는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제가 두는 수가 뭐라 그래야 되지? 평소 제 기풍은 아닌데요. 평소에 이렇게 지금 제가 잘 안 둡니다. 이런 식으로. 좀 안정적으로 좀 더 보고 있습니다. 평소에 뭐 방송할 때 저는 이렇게 잘 안 두거든요. 최대한 안정적으로 지금 두고 있는데 다음에 이렇게 쓸 겁니다.
초 남았습니다.
쓸어서 이제 말을 달라고 하면은 마가 걸리고, 일단 마가 걸렸으니까 뭔가 응수를 할 거고, 다음에 또 이제 면포를 좀 먹어버리네. 마가 죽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고, 야, 여기를 쳐버리네. 포로 치면 이제 먹을 수 없다는 건데 이제 이 마가 죽으니까 잘 모르겠네요. 뭔 다른 수가 있는가. 여기를 먹고요. 상으로 이제 여기를 취하겠다는 거고, 지금 여기 먹지 뭐하거든요. 장군이니까. 그쵸. 차가 일단 상어를 먼저 달라고 한번 가볼게요. 이 상이 갈 데가 없거든요. 차를 일단 지켜야 된다는 얘기인데, 상을 먼저 달라고 가보고, 차가 상을 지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공 틀고 포 넘어가면 이 상이 죽을 것 같은데. 자, 공을 먼저 돌리고요. 공을 돌리고 이제 포가 넘어가면 양차가 있기 때문에 포가 걸렸으니까 넘어갈 거고, 이 포가 넘으면서 마가 차를 걸거든요. 이 상이 죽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10초 남았습니다.
이 포가 걸렸고요. 넘어가야죠. 포가 넘으면서 마가 차를 건다. 차를 걸었기 때문에 차가 피하면은 차로 먹어버린다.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10초 남았습니다.
이 마가 차를 걸었기 때문에 차가 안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요렇게 먹으면 이제 포가 넘어서 양차를 걸겠다 이런 거니까 이 차로 이렇게 먹어야 되네요. 그죠? 다시 뭐 장군 부르면 대차를 하도록 할게요. 포를 이제 하기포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장군 부르는 거야 대차할 겁니다. 대차. 마가 있으니까. 밀고 오겠다 이런 건가요? 포를 넘겨보고 밀고 오겠다 그런 의도 같습니다. 상으로 때리면 차로 지켜준다 이런 얘기고, 쭉 빠져보죠. 공을 한번 틀어주고 밀겠다 이런 것도 있네요. 다음에는 이제 대차 노려볼게요. 대차하겠습니다. 다음에 이 차가 이렇게 가서 대차를 하겠습니다. 네, 김동민님 감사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다음에 대차하면 이게 상으로 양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대차할게요. 아, 상이 먼저 빠지고 대차해보죠. 대차라면 먹으면서 이 계속 이기가 걸리거든요. 포가 넘으면은 여기 가겠다 이런 거고, 차가 일단 이 자리 잡아볼게요. 여기를 먼저 잡아보고 줄차 세우는 수도 좀 생각해 볼게요.
양차로 다 지켜주는. 상이 빠지겠습니다. 중앙으로 가겠습니다. 아니면 차가 이제 반대로 빠지는 수. 그런 거 노려볼게요. 상이 나가면은 차가 묶기 때문에 반대로 빠져보죠. 흰겨서 와라. <laughs> 뭐 그러든가. 상위 진출해보죠. 여기를 쳤어야 됐네요. 좀 실수네요. 여기를 좀 쳤으면 좋았던 것 같은데. 그러자. 아, 아까 여기를 양등 나오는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잘못 뒀네요. 미는 수도 둘 수가 있는데 밀어봅시다. 공기적으로 두죠. 아, 이거 좀 잘못 뒀습니다. 아까 전에 상으로 이게 때린 수가 좀 존재를 했는데 좀 잘못 뜬 것 같네요. 먹지를 뭐하죠? 외통이니까. 망했네요, 이거. 차가 갈 데가 없는데. 이렇게 가야 되나? 차가 피하면 이 포가 차가 걸리면 이 차가 죽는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꼬였네요. 먹고 포가 이제 차를 먹겠죠. 일단 장군 한번 불러주고 좀 안 좋네요. 그리고 여기를 먹고 가야 되는데 못 갑시다. 이래도 둘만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방해권 아닙니다. 네. 네, 대차라 있는 게 좀 좋았던 것 같네요. 여기 와서.
10초 남았습니다.
이제는 뭐 마가 뛰어나가면서 두겠습니다. 마가 좀 뛰어나가 보고 열심히 떠봐야죠 뭐.
10초 남았습니다.
장구 치는 수가 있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 연장 누르고요. 장구 치면 사가 죽네요. 마가 이렇게 빠져볼게요. 차장 치면 사로 받고 이제 마가 사를 지켜주는 뭐 요렇게 둬야 될 것 같네요. 마가 이제 미는 수가 있거든요. 미는 수가 있어가지고 때리고 갈지 좀 고민입니다. 때리면 먹는다, 마가 뜬다. 못 가봅시다. 공격하죠. 차로 먹겠죠. 또 마가 떠서 차랑 병 달라고 해보고요.
10초 남았습니다.
덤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네요. 덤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고, 마가 이제 병 때리면 포가 또 걸리기 때문에 아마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마가 여기 떠서 이 장군도 좀 노리면서 둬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장군 불러서 들어 올려주고, 마가 뜨면서 이 장군도 한번 노려보죠. 차가 걸렸고요. 차가 어디로 갈지 봅시다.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한데, 이 장군침이 사로 받으면은 이 장군에 사먹는 수도 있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상마만 좀 잘 쓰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마장 부르고 일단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이 먹는 수도 선수거든요. 마졸타가 선수입니다. 마졸타가. 장구치고 외통이 있기 때문에 먹으면은 차장으로 외통이거든요. 요렇게 한번 노려보고 상을 먹을 것 같습니다. 상을. 이거 상대가 큰 기물밖에 없어가지고 역전이 힘들거든요. 이 마가 뜨면 이제 자포 양빵이라서 여기 올게요. 다음에 마가 뜨겠다는 겁니다. 마가. 네, 복귀를 나중에 해볼게요. 네, 다음에는 잘 놓습니다. 네, 보면은 마가 여기 뜨면서 이제 양빵 걸리니까 이제 알았습니다. <laughs> 아, 이거 좀 답답합니다. 그죠? 차장 치고 공 내리면은 마장 치고 먹으면 입고. 네. 역시 향기가 수읽기가 빠릅니다. 이 동생이 참 잘 둡니다. 수읽기가 엄청 빠르거든요. 저도 좀 빨리 두는 편인데 저보다 더 빨리 두는 사람이 김현기 프로입니다. 이 차장 치고 맞네요. 이 수에 갔네요. 차장 치고 공을 내릴 수밖에 없죠. 공 내렸을 때 마장. 공이 돌아도 어차피 이 공이니까 차로 먹고 뭐 이렇게 끝나네요. 네. 그리고 뭐 다른 데 있나요? 다른 부분 복귀할 때가 아까 전에 그 부분 한번 봅시다. 현기 돌았을 때 여기 이제 상으로 한번 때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차로 못 먹거든요. 차로 못 먹으니까 병으로 먹으면은 여기를 먹는 수가 있었네요. 그죠? 이 양득이 있었는데 말하다가 까먹어버렸네요. 그죠? 여기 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만 이게 때렸어도 참 좋았는데 포가 있어가지고 못 먹죠. 뭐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 뭐 죽이진 않고 다시 돌아오니까 차가 먹고 요렇게만 뒀어도 쉽게 갈 수 있었는데. 그리고 이 수가 가장 나았네요. 이렇게 넣어보면은 먼저 먹어버리니까 먹더라도 상을 먹는 수가 있고, 그죠? 아니면 여기를 먹으면은 차가 한 칸 빠져가지고 병을 달라고 하고 요렇게 뒀으면 됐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